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y equal fx의 그래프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 2차 함수 y equal gx의 그래프와 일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끊어줄 건데요. 이 말은 즉슨 쉽게 말씀드리면 y equal gx가 y equal fx와 그냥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fx는 지금 gx랑 서로 같은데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와 베타를 갖고 있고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함수 hx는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요. Hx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되어 있고 h의 2 더하기 h의 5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한 번 더 끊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우선은 이 문제에서는 y equal fx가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아래로 볼록인 이러한 함수를 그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gx라고 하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gx의 그래프를 제가 편의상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를 gx 그리고 얘를 fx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얘가 결국에는 교점에 해당이 되니까 알파에 해당이 될 것이고 여기서의 교점은 뭐가 됩니까? 그때 x좌표가 베타에 해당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우선은 제가 이런 설명을 먼저 드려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때 교점이 지금 두 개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이 교점의 관계는 어떤 관계에 있을까요? 지금 보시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두 교점은 fx와 gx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두 함수가 만났을 때 두 교점은 어떻게 돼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한번 간략하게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설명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는 분도 있는데 직접 증명을 한번 해봐라 라고 하게 되면 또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설명에 대해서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보시면 fx라고 하는 것과 gx가 서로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알파랑 베타를 집어넣으면 교점에 해당이 되니까 서로 같아지겠죠. 자, 그런데 이 gx라고 하는 것을 좌변으로 옮겨버릴게요. 그러면 fx 마이너스 gx 자, equal 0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요 녀석을 제가 편의상 뭐라고 할 거냐면 그냥 여기에서는 그냥 hx라고 그냥 쓸게요. 자, 이 문제와 관련이 없는 겁니다. hx는. 자, 그러면 결국에는 h에다가 알파 값을 집어넣고 h에다가 베타 값을 집어넣으면 둘 다 0을 만족시킨다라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데 이걸 한번 보시면 fx에서 지금 마이너스 gx를 하고 있는 건데 결국에 얘가 2차 함수, 얘도 마찬가지로 2차 함수에 해당이 되는 거 맞죠? 그런데 앞에 있는 계수가 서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뭐가 돼요? 지금 보는 바와 같이 두 녀석을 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얘는 2차 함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납득이 되셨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 얘가 2차 함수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 hx 자체도 2차 함수에 해당이 되고 알파 베타 값을 집어넣으면 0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에 알파 베타는 2차 함수 hx의 두 근에 해당이 된다라고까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아래로 볼록인 이러한 함수 hx를 한번 그려볼게요. 왜 그러냐면 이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양수다라고 해서 지금 1이다라고 했었고, 지금 보는 바와 같이 gx 같은 경우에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라고 하게 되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가 나오면서 마이너스 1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1에서 빼기 마이너스 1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양수 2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hx도 마찬가지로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이런 식으로 한번 그어볼게요. 그리고 이 녀석을 제가 알파라고 하고 이 녀석을 베타라고 합시다. 자, 그런데 그 이전에 이제 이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국에는 y equal fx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 얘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게 되면 마이너스 y는 f의 마이너스 x가 되거든요. 그러면 y에 대해서 다시 또 정리를 하게 되면 y는 마이너스에 f의 마이너스 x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얘가 gx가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문제에서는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 gx 대신에 요 녀석을 집어넣어서 직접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hx라고 하는 요 함수는 지금 보는 바와 같이 fx에 자, 빼기에 빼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플러스의 f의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걸 한번 보세요. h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얘는 f에 뭐가 돼요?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얘는 뭐가 됩니까? F에 그냥 x가 나오겠죠. 이 말인즉슨 무슨 뜻이냐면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도 서로 같아진다는 뜻이에요. 이게 바로 뭡니까? hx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하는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서로 같을 것이고 이 베타는 결국에는 알파를 어떻게 해요? 대칭시켰을 때 즉 마이너스 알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y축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게 되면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런데 두 교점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은 알파 콤마 f의 알파가 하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베타 콤마 그리고 g 베타라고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알파라고 쓸 수가 있고요. 베타 대신에. 자, 이 g 베타 같은 경우에는 우선 1차적으로 마이너스의 f의 마이너스 베타가 이렇게 나오는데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알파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의 f의 알파가 이렇게 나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므로 요 점과 요 점을 서로 비교를 한번 해보면 결국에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것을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두 점이 결국에는 마찬가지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는 비단 어떤 것도 이제 가능하냐면 예를 들어서 fx와 gx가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만나고 있는데 이 녀석이 a, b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랬을 때 만나는 교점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요? a, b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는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fx가 2차 함수로서 제가 한정지어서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지만 3차함수든 뭐 4차함수든 간에 결국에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하거나 점대칭을 이루고 있었을 때 그 두 개의 교점 자체도 어떻게 해요? 점대칭을 이루고 있다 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배경 설명을 이렇게 좀 드렸고요. 이제 본격적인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보시면 Hx라고 하는 게 결국에 알파와 베타라고 하는 근을 기준으로 해서 바깥쪽은 fx 그리고 안쪽은 gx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 녀석을 한번 보는데 이 그림을 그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저 첫 번째 저 그림을 먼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만일에 지금처럼 얘가 지금 fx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gx가 지금처럼 뭐 이렇게 만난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결국엔 뭐가 돼요? 이게 gx에 해당이 되는데 여기가 알파에 해당이 되고 여기가 베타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이렇게 보시면 결국에는 hx라고 한 함수는 알파, 베타의 바깥쪽에서는 fx를 따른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따르게 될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gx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까? gx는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처럼 만일에 그린다라고 하게 된다면 결국에는 베타에서 지금 뭐라고 하고 있냐면 서로 다른 어떻게 해요? 세 실근을 갖는다라는 가라고 하는 조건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hx가 이렇게 그려지니까 결국에는 지금 h의 베타라고 하는 것은 요 점에 해당이 되고 이렇게 긋게 되면 얘는요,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다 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거 잘못 그렸죠? 지금 보시면 요 녀석을 다시 지울게요. 지금 얘가 gx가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그런데 fx가 이게 되죠. 이거. 요 녀석이죠. 그쵸? 그래서 hx는 지금처럼 이렇게 그려진다 라고 할 수가 있어서 한 점에서만 만납니다. 그러니까 가조건을 절대 만족시킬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 개를 여러분들이 그릴 텐데 결국에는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되어야 할까? 자, 지금 보시면 요 녀석 fx 그리고 그 다음은 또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됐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처럼 x축이 뭐 이런 식으로 지나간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얘를 x축. 자, 그러면 결국엔 여기가 알파에 해당이 된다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이 녀석은 뭐가 됩니까? 베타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므로 아래로 볼록인 함수인 fx를 알파와 베타 바깥쪽에서는 따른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Gx를 따르게 되니까 위로 볼록인 함수를 이렇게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gx에 해당이 되더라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렇게 보시면요. 결국엔 어떻게 돼요? 지금 베타에서의 함수값에서 결국에는 하나, 둘, 세 개가 어떻게 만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부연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제가 자연스럽게 그냥 넘어가기는 했는데 우선은 hx의 그래프가 지금처럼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자, 요 녀석이 결국에는 h의 베타와 서로 같다라는 거니까 베타 값을 집어넣었을 때 y equal h 베타라고 한다면 결국엔 베타에서의 함수값을 어떻게 해요? 상수로 갖는 상수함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얘가 y equal h 베타에 해당이 된다는 뜻이고 세 개의 교점을 지금처럼 갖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데 이 나라고 하는 조건을 보니까 y equal hx의 그래프 위에 점 중에서 y좌표가 음의 정수가 되는 점이 결국엔 15개가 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선은 이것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가에서 제가 지금 안 읽은 부분이 있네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세 실근의 합이 마이너스 4다. 그러면 이것부터 좀 해결을 합시다. 자, 우선은 제가 어떻게 갈 거냐면 얘를 x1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의 교점을 x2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가조건에서 세 실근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x1 더하기 x2 더하기 베타의 값 자체가 마이너스 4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까를 이제 잘 보시면, 자, 봅시다. X1이라고 하는 것과, 자, 이렇게 쓸까요? x1과 그리고 베타는 y equal fx의 이렇게 쓸까요? Fx x1과 베타는 결국에는 hx equal h의 베타의 근에 해당이 되는데 이 두 녀석이 어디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결국에는 y equal fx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자, 두 번째. 자, 만약 그런 논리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x2와 그리고 베타는 마찬가지로 어떻게 됩니까? Hx equal h 베타에 있는데 결국에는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y equal gx 선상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데 y equal fx라고 하는 것은 2차 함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x1과 베타라고 하는 것은 y equal fx의 뭐에 대해서 대칭입니까? 대칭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에 지금 fx가 있습니다. 1차로 딱 그었을 때 결국엔 요점과 요점은 결국엔 뭐가 된다는 뜻입니까? 대칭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의 논리로 이 두 번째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x2와 그리고 베타는 y equal gx의 대칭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내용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같이 한번 가볼게요. 우선은 fx라고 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X의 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 그 다음에 gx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얘를요, 어디에 대해서 대칭입니까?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거든요. 그러면 equal y라고 했을 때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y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x의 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b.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y는 결국엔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ax 마이너스 b다라고 할 수가 있고, gx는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제곱에 다시 플러스 ax 마이너스 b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 녀석의 대칭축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a분의 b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a다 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의 대칭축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분의 b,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공식을 그대로 활용을 하게 되면 2분의 a가 이렇게 나오더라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얘는 여기서 만나는 점과 여기서 만나는 점을 서로 어떻게 더했을 때 2로 나누게 되면은 그때 x좌표가 2분의 x1 더하기 베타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이 말은 즉슨 x1 더하기 베타가 결국에 마이너스 a가 되더라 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요 녀석도 지금 x2 더하기 베타가 결국 뭐가 됩니까? a가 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실근의 합이 마이너스 4라고 했거든요. 그럼 두 개를 그냥 더해버릴까요? 그러면 x1 더하기 x2 더하기 베타 더하기 베타가 이렇게 나오고 이퀄 0인데 얘가 결국엔 뭐가 돼요? 마이너스 4가 돼요. 그러니까 베타는 뭐가 됩니까? 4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자, 그러므로 요 녀석은 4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x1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뭐가 된다는 뜻입니까? 아, x1이 아니라 지금 요 녀석, 이 알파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된다는 뜻입니까? 요 점과 요 점이 서로 어떻게 돼요? 원점에서 대칭이다라고 했으니까 이 알파는 마이너스 4다라고까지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베타가 4가 나온다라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요. 자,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지금 나라고 하는 조건에서요, hx의 그래프 위에 있는 점 중에서 y좌표가 음의 정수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냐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좀 확장을 한번 해볼게요. 확대를 한번 해서, 자, 봅시다. 지금 hx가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빨간색 그래프에 해당이 되는 건데, x축이 지금처럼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그려볼게요. x축이. 그러면 y좌표가 음수가 된다는 것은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그래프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우선 초록색으로 다시 한번 그려보면은, 자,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 차라리. 자, 여기에서 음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총 몇 개입니까? 하나, 두 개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마이너스 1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y equal 마이너스 1을 만족시키는 그때의 교점은 두 개가 만들어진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또 뭐라고 하고 있냐면 y좌표가 음의 정수인 점의 개수가 15개라고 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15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게 두 개씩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15라고 하는 것은 홀수에 해당이 되거든요. 됐습니까? 그러면 계속 두 개씩 만든다라고 하게 되면 짝수개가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보는 바와 같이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처럼 요렇게 이 여기에서의 한 점까지 포함을 시켜서 총 15개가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고, 이 한 점을 제외한 14개가 결국엔 어떻게 돼요? 두 개씩 만들어지기 때문에 7쌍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마이너스 1에서 2점, 그래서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7이라고 했을 때 결국엔 얘가 뭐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두 개의 점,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7까지 각각 두 개의 점에서 만나게 되니까 14개, 그리고 요 녀석이 최종적으로 15개를 만들어낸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 꼭지점이 결국엔 뭐가 된다? 마이너스 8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므로 이때의 교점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의 교점은 뭐가 됩니까? 얘는요, 4, 8이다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잘 따라오셨습니까? 자, 좀 최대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따라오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요 녀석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을 집어넣고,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뭘 집어넣으면 됩니까? 4, 8을 집어넣어서 두 식을 연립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16에다가 자, 첫 번째 fx입니다. 자, 16에다가 마이너스에 4a에다가 플러스 b는 마이너스 8. 두 번째, x에다 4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6에다가 다시 플러스 4의 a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b는 8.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서로 간에 더하게 되면 뭐가 되겠습니까? 얘는 그냥 0이 나와버리네요. 자, 그러면 그 다음은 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른 식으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자, 보시면 여기에서 두 녀석을 연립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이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4, 8을 그냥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다가요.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대칭을 시킨 거니까 서로 같게끔 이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자, 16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4a에다가 플러스 b는 마이너스 8이라고 하시고요. 그리고 4를 집어넣었을 때 16에다가 다시 플러스 4a에다가 플러스 b는 이번엔 8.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두 개를 그냥 더한다라고 하게 되면 32는 32에다가 플러스 2b는 0이다. 그러면 b라고 하는 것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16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가 직접 다시 한번 집어넣으면 a의 값은 자연스럽게 2가 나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됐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처럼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a는 결국에는 2가 나왔고 b는 마이너스 16이 나왔으니까 결국에는 완성을 한번 해보면 fx라고 하는 것은요, x의 제곱에 플러스 2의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이고요. gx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에 그리고 플러스 2의 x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6. 자, 이렇게 나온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h의 2 더하기 그 다음에 h의 5를 지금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 한번 보시면요, h의 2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넣어야 됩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4고 여기가 4거든요. 자, 그러니까 h의 2라고 하는 값은 G의 2와 서로 동일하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H에 어떻게 5를 집어넣으라고 하는 것은 F의 5와 서로 같아지겠죠. 왜냐하면 5의 위치가 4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요. 됐습니까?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이 녀석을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여기도 다시 쓸게요. 얘는 G의 2고요. 그리고 얘는 F의 5가 된다. 자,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녀석에다가 마이너스 4에다가 플러스 4에다가 16이니까 이 녀석은 16. 자, 5를 집어넣으면 25에다가 그 다음 플러스 10, 마이너스 16. 그러면 이 녀석은 9에 해당이 되니까 여기 19. 서로 더하게 되면 뭐가 돼요? 35가 답이 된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예, 그래서 나름 생각할 게 좀 많기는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매우 어렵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차근차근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